안녕하세요, 아림달님입니다. 이번 영상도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고객님의 구성 영상이고요. 이번에는 랜덤 박스 30,000원에 나머지는 이렇게 개별 구매를 해주셨어요. 일단은 제가 지금 <laughs> 너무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저는 왜 이렇게 맨날 바쁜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일단 덤들은 먼저 꺼내두고 영수증을 보면서 물품 소개를 이 상태에서 해드릴게요. 일단은 아이고, 베어 10,000원, 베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건 다이어리 베어고, 베어들이 정말 귀여워요. 아이고, 이렇게 베어는 이제 떡메모지 위주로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떡메모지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모찌 떡메 스티커 상관없으시다 하셔가지고 반반 비율로 해드렸어요. 이렇게 들어가고, oh my god. 그리고 도무송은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뽀두, 아 뽀두가 아니고 이거는 모든 캐릭터 선택을 해주셨는데 아마 다른 캐릭터들 받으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최대한 귀여운 걸로 이쁘게 꾸려봤습니다. 일단 롭이어 이렇게 2종이 들어가고, 슈니도 이렇게 2종이 들어가고, 뽀두도 이렇게 2종이 들어갑니다. 도무송도 섞어서 구성을 해드렸어요. 다음 슈니, 도무송, 그리고 뽀두 이렇게까지 3종 들어가고, 이제 롭이어 이렇게 2종이 들어갑니다. 이렇게까지 30,000원 랜덤박스 구성이고요. 이거는 실스티커 17장 팩, 이거는 따로 개별 구매를 해주셨고, 이거는 DIY 상품 다이어리 2개를 구매해주셔서 이거 2개, 또 쪽지도 무지 2세트, 모는 3세트 이렇게 5세트를 구매해주셔서 이렇게 챙겼고요. 그리고 이제 선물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핑크핑크 필통이랑 요거 필통 딱풀하고, 이거는 귀여운 줄줄이 연필 하트, 그리고 요거는 색연필 이렇게 들어가고, 또 실스티커를 팩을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요거는 실스티커 팩에 기본으로 드리는 실스티커 선물입니다. 일단 요거는 먼저 담아볼게요. 헷갈릴 수가 있어서. 그리고 영수증 넣어드리고, 쿠폰을 안 챙겼어가지고 지금 쿠폰을 챙겨볼게요.
제가 정확히는 얼마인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어쨌든 6만원어치 비슷하게 구매를 해주셔서 쿠폰 6개가 나갑니다. 또 같이 넣어주고 마감을 해볼게요. 개인적으로 요 키치폰 뽀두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블랙핑크였나? 핑크 버전이 있고, 아 핑크야겠다. 갑자기 소개하는 타임. <laughs> 이거는 핑크고 이건 블랙핑크인데 진짜 너무 귀여워서 제가 진짜 바로 양도를 가져왔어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렇게 다 소개는 해드렸으니까 바로 포장을 해볼게요. 이렇게 여기 있었구나. 해주고 하나씩 쌓아볼게요. 이렇게 포장을 다 해줬고요. 이제 뽁뽁이랑 그 공기주머니를 조금 넣어서 안전하게 배송갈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지금은 이제 택배를 바로 <laughs> 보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불도 안 켜고 있어가지고 <laughs> 너무, 너무 어두웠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바로 배송을 <laughs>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해주신 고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물품 안전하게 수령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